나쁘지 않지.
뭐야?
잔다.
그 잔다 아이고.
아, 저기 자.
괜찮다.
왜, 왜 아무도 안 골라. 기다려봐. 아니, 잠만. 안 고르길래. 어, 나 이거 할래. 이거 해야지.
아 몰라 나. 정했어.
아니, 딜, 딜 누가 넣어 이러면?
이게 뭐야?
니가 넣어야지.
아, 아, 아,
베르도 후, 후반에 딜 넣기 족같이 힘든데.
와 호루스 아벨이고 미쳤다.
아, 이거 그냥 상성, 씨가. 아... 아...
제이나는 스봉에 전멸이 봉인이 안 돼. 그래서
F 근데 궁에 봉인 되잖아.
F에 되잖아요.
궁에 봉인이 되지. 근데 F는 씨 맞추기가 지랄이잖아. 제이나는 빠르잖아. 그리고
어 그럼 좋긴 하다. 근데 아벨 궁 맞으면 끝이네.
원탑이니까.
아, 뭐야?
에이미가 왔노.
아, 뭔?
사일런 조사기.
요즘에 비올레 사일런 하노.
수영도 승현이 형 닮아가네.
왜?
사기무, 사기무세.
조싸기 조싸기 거리네. 제일 사기 고르는 사람이.
그니까.
야, 뭐 원래 사기라는 거는 내로남불이다.
그치.
빼고 내, 나 빼고 다 사기지 뭐.
그렇지.
어, 제이나 조싸기네. 스플래시 있어, 평타에. 아,
와.
클린한 베일, 베르나인 해야지.
아, 베르나인 개사기야 이거.
와.
평타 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. 호러스라며 사기인 거.
잔다.
<laughs> 미친 새끼.
아, 이, 이, 이 팀에 다 있다고? 이게?
어.
그만하려고?
그러니까 우리가 다 골랐다고.
와, 상계가 안 된다.
아니 사일런 씨발 이거 뭐라 해야 되노 이거 사일런.
상계가 안 돼.
이베이도 조사기잖아.
플러스 C에 비하면은 뭐.
조사기지.
언제 통 먹음? 찍은 줄도 몰랐네.
아 너무 아파 베르나인. 사기 아니야.
아니, 나 씨발. 라인적 차이 무엇?
베르나인 사기 아니야.
사일런 라인력 존나 사기네.
<laughs>
확실한 건 아벨은 사기 맞아.
근데 가이아 미만잡이야.
그치.
가이아 씨발 마나 마나 사백 꼴랑 주고 뭐 분대까지 다 밀어뿐.
인정. 화산 마나 육백 어떤?
팔백, 팔백.
팔백?
와, 개 아파.
나쁘지 않지. 난 안 하거든.
팔백 괜찮은 것 같아 나 솔직히.
아니, 이 양반, 여기서 또 마포를 뜨시네.
아, 좋아.
아 씨발 아벨 개사기네.
쟤만 하면 그렇지.
와, 근데 베르나인 어떻게 이겨?
아이.
이기지 마. 져줘. 제발 져줘.
베르나인 어떻게 이기노?
드르나인이잖아. 할만해.
아니야, 드르나인 강해.
아까 불언 있었는데?
와, 진짜 수작이잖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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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렇지.
자, 제이나 망했다.
그렇지.
바이.
근데 씨발 뭔 딜인데?
먹고.
가야지. 아,
아 씨발.
어야,
아벨님. 아벨님 매너 좀? 아, 사람 새끼 아님. 이렇게 눈치 빨라 아주. 안 들어. 귀여워.
와, 씨. 말도 안 돼, 진짜.
그런 거 아니야? 나 웨이브 할 줄 몰라. 기다리고.
목 좀 밀어줘.
<laughs> 못 좀 밀어 달리.
자.
아벨 있네. 좀 뛰어야지. 나이스.
아, 이게 안 죽노? 이데이드, 씨발.
뭘?
이대 개사기.
나이스. 체포 있네? 와.
체포가 아니고, 체력 두 개.
아, 확 차네, 그냥.
내 거지, 이거? 내 거 아니구나.
마카를 또 샀어?
어?
음.
음마포로 날렸는데 써야 되지 않겠냐?
옵 좀.
체포로 버틸래?
아, 아벨 빠네? 망했다, 이거. 바른다, 이거.
간다.
아, 저 베르나인 저거 어떡하지? 개사기 챔프.
나 뭐 한 게 없는데 뭘 어떻게 씨.
아벨이 제일 사기.
솔직히 아벨이 말 그런 말 하면 안 돼.
아벨이 제일 사기지.
맞지?
탑이야 아벨이.
아니지, 아벨은 너프 많이 먹었지.
도 사기지.
코러스도 개사기.
호러스 너프 많이 먹었지.
어, 봤어?
역시. 아, 있을 것 같더라.
먹었어. 먹었어, 먹었어. 먹으라며.
씨발! 아니?
아, 이거 아닌데? 어? 씨발.
아, 잠만. 아, 개오바야, 이거.
아, 뉴스 한번 봐주다가 망했네.
나 때문에.
니 탓. 해야 돼, 인정할 거야.
먹어, 이거.
아, 베르가 너무
알았어.
씨발, 밤에, 밤에 봉인당했어.
사기라니까?
<laughs> 장판 크기 롤백 해야 돼.
진짜요?
너무 작아, 지금.
장판 크기를?
아! 방 체포였어요? 왜 안 죽지?
나 체력. 지금 체력 삼천오백이다.
아. 뭐하니? 아, 근데 저 실필 텐데?
아, 잠만.
내가 걸어주고.
저 실피인데. 아벨 피 몇 남았어? 응?
어우!
제발 한 번만 형, 한, 형, 형 나 알지?
아, 먹고!
그니까.
내가 쳤거, 내가 쳤거든.
근데 실든가 이게? 좋네.
그래, 아까 프렌드 시드.
이걸 죽어?
라체네.
수원 전을 봤다.
아리에. 난 네 수능 성적 볼 거야. 아! 아!
와, 지레어시 개꿀.
터졌네, 씨발.
야?
됐다. 먹었다.
베르가 너무 사기야.
잔이네, 잔. 아이어를 위하여.
선지지?
고, 고, 고.
응? 존나 세.
반사! 저게 안 죽는다고?
스봉.
와, 씨. 저거 백육십오 퍼센트 아닌가, 육십오 퍼센트?
육십오 퍼센트고, 아벨 공마점 또 이십 퍼센트인가 까인다, 이거? 아, 스킬댐, 스킬댐 이십 퍼센트 까이지, 또 아벨. 음. 음.
어? 아씨. 또 돌았는데.
개새끼야.